이 아파트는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에 있는 미도 아파트로 총 5층 중 1층 매물입니다. 미도 아파트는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. 지금 사두시면 재건축으로 인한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전용면적 65.97제곱미터로 방 2개와 화장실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. 주택공시 가격은 8,900만 원입니다. 샤시와 화장실, 주방, 전등을 모두 올 리모델링 해놓은 상태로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. 1층이라 계단을 올라다닐 필요가 없어 참 좋은데요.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거나 부모님이 거주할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 아파트는 봉오대로로부터 2분 거리에 있어 서울이나 청라, 루원시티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하며 단지 정문 앞에 마을버스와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. 단지가 입지해 있는 주변에 이편한 세상, 제일풍경채 아파트가 건축 후 입주해 있고 롯데캐슬 아파트가 신축 중이어서 향후 입지 조건 면에서 많은 발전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. 이 집의 매매 가격은 1억 9천만 원으로 일단 보신 후 상담 가능합니다. 저는 이 아파트 인근에 있는 금빛 공인입니다.